눈에 2방, 얼굴이 10방, 목에 5방.
무슨 아마존에 사세요? 근데 막 모기가 언니 막 여기 달팽이관에 들어가지고 위! <laughs> 그럼 어떡할래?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현진 비비 집들이 날. 일단 자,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자, 아유, 자. 자, 오늘은 와르르츄택 두 번째 게스트들 누굴까요? 저랑 굉장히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저랑 너무 이미 친하기 때문에 첫 번째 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시에 어떤 말을 할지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 뭐야, 여기 집이야? 이번은 저보다 언니 사람이에요. 아, 지우야! 좋다! 맞추면 이거 타이틀로 걸어주세요. 이거 그거다. 무민랜드. 무민랜드. 헉, 얘 너무 귀여워. 잘 받은 것 같아요. 엄청 푹신하다. 다 물 것 같은데? 문 열어! Hi루, come on! Come on, hi! 들어봐, 들어봐. 대박했다. 옷 가져왔어? 옷 갈아입고 오세요.
오, 진짜 좋다.
어때, 어때? 집 어때?
우와, 대박.
아, 근데 이 틀렸다. 아.
집들이 선물.
뭐야? 아, 나 안 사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야, 뭐야? 뭐야? 아, 고마워.
네.
자, 오늘 뭐 아웃핏에 대해서 일단 소개해줄까요?
네. 아, 저는 이거 츄 언니가 선물해준 잠옷이에요.
맞아요. 자, 그다음 언니의 아웃핏 한번 소개해주세요.
나는 이거 약간 진짜 한 2년 정도 입었었나?
맞아. 언니의 딱 그 잠옷 시그니처. 앉아, 일단 앉아, 편하게. 자, 손님들 이렇게 편하게 앉으시고.
와.
비비님은 웬 쿠션을 가져오셨나요?
네. 그니까 이게 뭐야? 애착 인형? 난 처음 보는데?
애착 인형. 나 한국 처음 왔을 때부터 챙겨왔는데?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나 처음 보는데?
아니, 계속 집에 있었는데?
그래?
한 10년째 된 거야, 이거.
맞네. 10년? 아니 이거 새 거 어떻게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거 가져갈래?
이거로 안 돼. 이거 재질이 달라. 만져봐.
재질이 다르긴 한데 이거 지금 진짜 오래 오래 쓴 것 같긴 하다. 우리 현진이를 가려버렸어.
그래?
좋아요. 바닥에 그냥.
편한데 앉으세요. 편하게. 뭐 소파 앉아도 돼요. 소파. 응. 집들이 선물부터 일단 언박싱 해볼까요? 아니 근데 진짜 왜 사왔어? 시간 그러면 내서 들려서 사온 거야?
그치? 언니를 위해서.
아, 얘가 이런. 야, 왜 이렇게 sweet한 말을 해 자꾸. 자, 이거는 삐비 언니의 집들이 선물. 뭐야? 이거 설마. 뭐야? 컵이네? 고마워요. 우리 현진이의 집들이 선물. 집들이 선물 한번 열어볼게요.
언니가 손 건조하잖아, 언니.
맞아.
나 진짜 핸드크림 너무 좋아. 야, 너무 어떡해. 고마워. 잘 쓸게요. 어때? 좀 킹받아?
미안해.
뭐해 오늘?
수박 먹는다고 했잖아. 저희 수박 진짜 엄청 먹어요. 연습실에 모이기만 하면 수박을 먹었었기 때문에. 네, 자, 해볼게요.
아니 왜 그렇게 잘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한 번에 이렇게 잘라. 누가 이렇게 쳐 언니.
어머, 이게 이렇게 쉽게 열린다고?
엄청 안 한다. 칼 들고 얘기하지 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잘 잘랐네.
달다.
츄 아지트예요.
맞아요.
아 진짜요? 만약 언니는 없고 우리만 와도 돼?
그래서 라방도 해?
그럼 화장실 쓰고 편하게 물도 안 내려도 돼. 최근에 어떻게 지냈어?
저는 이제 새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헉, 노래를 하려고요? 연기하려고?
다 해야죠.
헉, 그래, 만능 엔터테이너야. 요즘에는 만능 엔터테이너 돼야 돼.
그래서 언니가 많이 조언 좀 해달라고.
조언? 많이 먹고 건강해야지 뭐.
맞아, 건강이 최고야.
건강이 최고야. 언니는 어떻게 지냈어?
나는 집 갔다 왔어. 한 달 정도 갔다 왔어. 중국 한 달 정도 갔다 오니까 이게 한국어 서툴어진 것 같기도.
언니는 카톡을 잘해. 띄어쓰기 맞춤법.
받침?
맞춤법을 잘해. 지우야, 띄어쓰기 뭐 해서 띄어쓰기 뭐 띄어쓰기 뭐 했어 이렇게. 비비 언니 신조어 머신이잖아.
언니 그거.
뭐지?
뭐야, 빨리 얘기해봐 그냥.
게이드.
아! 누가 알려준 거야?
아싸, 게이드, 쏜다, 뭐 이런 거들.
쩐다.
수다 떨 때 무슨 주제로 수다를 제일 많이 떨어요?
주제 딱히 안 정하는 것 같지?
그때 그때 다른 것 같아.
우리 근데 밸런스 게임 해본 적 있었나?
없어.
그치, 밸런스 게임을 안 해봤네. 해봐야 되겠다.
그렇다면?
우리의 명물, 명전, 역사, 아 전통! 우리의 그 전통이 있어요. 초대 손님을 모시고 우리가 먹고 싶은 음식을 하나를 정해서 시키고 그거의 값을 지불하는 사람이에요. 지는 사람이. 배 고프잖아요.
맞아, 한 끼 안 먹었어.
맞아.
한 끼도 안 먹었어?
나도. 이게 방금 첫 끼야.
이건 첫 끼 아니야. 언니가 골라, 그러면.
그러면 치킨?
그래, 치킨! 자, 일단 키워드를 골라야 돼요. 병맛, 인생, 연애. 이 세 개 중에서 주제를 골라야 됩니다.
변맛.
병맛? 병맛 키워드 주세요.
자, 여름밤 소리는 들리는데 물지 않는 모기 vs 소리 안 들리는데 물어버리는 모기.
아, 나 소리 진짜 너무 싫은데. 나는 소리 들리는데 안 무는 모기.
소리 안 들리는데 물어버리는 모기?
소리는 이불로 뒤집어 쓰면 돼.
답답하잖아. 숨쉬기가 좀 어렵잖아.
괜찮아.
근데 이거는 안 물기 때문에 소리는 무조건 들어야 돼.
참아야지 뭐.
계속
에어팟 noise canceling. 아.
모기가 윙! 이래.
그냥 나는 계속 그렇게 못 자다가 언젠간 진짜 잠들겠지. 물리면 한 일주일은 간지러워. 씻어도 간지럽고.
아니야, 그거 십자가 이렇게 하면 돼.
눈에 2방, 얼굴이 10방, 목에 5방.
무슨 아마존에 사세요?
다음날 촬영인데 막 여기 물려, 여기 이렇게.
근데 막 모기가 언니 막 여기 달팽이관에 들어가지고 위! <laughs> 그럼 어떡할래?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달팽이관에 들어가. 모기가 지내고 있어. 막 여기 막 이렇게 얼굴 이렇게 안에.
아, 너무 짜증나. 여기다 청소기 할 것 같아, 이렇게.
그래서 안 들리는 모기인데 물어보는 모기가 낫지?
아니, 난 안 무는 모기가 나. 착해.
아휴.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뭐야? 작가님 제대로요. 다음 문제 주세요.
내가 바퀴벌레로 살기 아니면 바퀴벌레랑 살기.
나 바퀴벌레가 될게요.
괜찮지 않아요? 바퀴벌레랑 살기?
나랑 같이 사는 거? 막 현진 씨한테 기분 좋게 해주면 갑자기 막 기지개 펴.
160cm?
너무 기분 좋아서.
날개 막 파닥파닥 파닥파닥. 현진아! 막 오셨습니까? <laughs> 기분 좋아요. 으아! 파닥 파닥. 아, 기분 좋아.
진짜 이렇게.
파닥 파닥. 어때?
아, 근데 언니가 하니까 되게 귀엽다.
얼굴을 바퀴벌레로 생각해봐. 막 갑자기. <laughs> 현진아, 미안. 더듬이가 너무 길어서 거기 닿네. 막.
근데 바퀴벌레는 이렇게 멈춰다가 이렇게 와.
아, 나 싫어. 저기 방에 있다가 현진이가 왔어. 막 띠리리 하고 문 열면 막 바로 달려가. 이렇게. <laughs> 바로.
무섭긴 무섭다.
나는 바퀴벌레로 살면 내가 똑똑한 거잖아. 여기저기 들어갈 수 있고 사람들 막 깜짝 놀래켜줄 수 있고.
근데 한 번에 죽어.
그러면 나를 죽인 사람의 귀 속에다가 알 낳을 거야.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뿡 하면 <laughs> 절대 나를 죽이지 못하게.
할까요?
하나, 둘, 셋.
와.
예! 츄 올표인가요? 올표죠? 자, 바퀴벌레로 살기가 이겼습니다. 일단 해.
근데 현진 씨가 공격을 너무 안 했어.
근데 공격할 게 없었어요. 평생 치통, 평생 두통. Oh my god. 약 먹어도 되는데 하루에 한 알만 먹어도 되는 거야.
평생 두통.
나 평생 치통.
난 평생 두통. 2대1이다 지금.
오케이?
자,
아니, 평생 치통 하면은 야, 하루 한 번씩 먹을 수 있잖아. 그게 참으면 되는데.
언니 치통 참을 수 있어?
치통 참아야지.
그런 사람이 치과를 그렇게 싫어해?
두통보다 치통 참아야지. 왜냐면 두통 이게 심하면은 바보 될 수도 있어.
두통은 아, 지끈지끈하네. 그리고 머리를 안 움직이면 돼. 두개골을 안 움직이면 돼. 이렇게 움직이면 힘들어. 그냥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두통을 잊혀져. 진짜 눈 감고 자면 잊혀지는 게 두통이야.
아니, 근데 평생이라니까.
근데 치통은 언니 자다가 깬다니까. 아! 이렇게.
근데 진짜 치통이 더 아파.
맞아, 치통이 훨씬 아프다니까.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 두통 있었는데 <gasps> 맞아, 신경치료로.
만약 이가 다 썩었어. 신경치료 다 해야 돼. 막 24개.
아예 지금 다 섞인 거 아니고 치통만 있다는 거잖아.
그게
나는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 나 두통 있었을 때 춤 못 췄는데 치통 있을 때 춤 못 췄어.
어? <laughs> 그치, 맞아.
아니, 나 두통 있었을 때, 뭐야, 왔어, 왔어.
치킨 왔다.
벌써 내가 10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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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나? 자, 그러면 나는 그거야. 두통 있었을 때는 그래도 일은 할 수 있었어. 최고! 이건 할 수 있었는데 치통 있었을 때는 이랬어, 진짜.
근데 치통 아플 때가 하루 약 먹고 나서 약 없으면 얼음 먹으면 돼.
밥을 못 먹어.
두통은
괜찮아.
교촌 못 먹어, 언니.
맞아, 언니만 못 먹어. 찬물도 못 먹네. 이시려서.
언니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잖아.
언니 어제도 스무디에 빙수 먹자 그랬었는데? 스무디 먹었어, 언니.
언니 이제 여름인데 이거 수박도 못 먹어, 어떡해.
헉, 아프겠다.
그러면 진정된 거지. 차갑잖아. 이게 치통
어?
어?
진정되는 거야.
마비되는 거야, 언니. 아파.
마비되니까 안 아파.
두통도 계속 맞으면 돼, 이렇게. 아, 괜찮다, 괜찮다. 두통은 진짜 이렇게 하면 괜찮아. 근데 언니, 봐봐. 치통은 하고 오거든? 근데 두통은 아프다 이렇게 와.
아니야. 근데 두통은 빵빵빵 이렇게 온 거야. 여기가 약간 번개하는 것처럼 찌릿찌릿 이렇게 온 거야.
아니야. 아니야. 먹을 때 아픈 걸 다 잊어버려.
근데 이게
자, 하나, 둘, 셋. 치킨 냄새에 환장해. 여러분, 치킨이 왔어요. 치킨. 치킨이 왔어요. 누가 결제해야 돼요?
이거 치가 이겼어요.
잘 먹겠습니다. 하여튼 손님들 감사해요. 저희 집에 와서 <laughs> 밥 사주셔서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다. 이거 어제 먹고 싶었는데 내가 혼자니까 시키기 애매하잖아. 너무 양이 많으니까.
우리 불었어야지.
오늘 잘 불렀네.
맛있다. 그 미국 교촌 치킨도 있거든? 미국에서 교촌 치킨 파는 거? 응. 그거 진짜 맛있다, 언니. 닭이 달라. 닭이 커. 칠면조인 줄 알았어.
내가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 다이어트 음식만 먹을 수 있어가지고 곤약면 있거든요.
하나 꼭 계속 먹어. 자.
한 번에 4봉지 먹고 병원 갔어요. 극단적이죠. 근데 그 불어서 엄청 아프잖아요, 배 위가.
배가 아파. 얘가 갑자기 말해줘.
곤약면 4봉지 먹어가지고.
응급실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왜 아픈 거예요? 곤약면 4봉지 먹어가지고.
네 봉지요? <laughs> 어쩌다 네 봉지를 드시게 됐어요.
근데 와르르 주택 와보니까 어때?
완전 재밌어. 그냥 너 집에 있는 것 같아. 응.
솔직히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이렇게 편한 촬영은 처음이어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맞아.
솔직히 이렇게 잠옷 입고 이렇게 편하게 집에서
거봐, 잠옷이 좋다니까.
앞으로 다른 사람들 많이 모셔와, 언니.
이제 저기에 쪼랩으로 들어갑니다.
왜? 왜 우린 쪼랩이야?
졌으니까요.
그분을 이겼구만.
이겼어. 내가 첫 타에 졌어.
맛있다.
맛있다. 이게 뭐.
나는 지금 또 신나는 게 뭔지 알아?
뭐?
좀 이따가
롯데월드 가잖아. 롯데월드 가기 전에 휴대 손님 쪼랩 적어볼게요.
귀엽다, 글씨체.
쪼랩은 약간 이렇게 꿍꿍한 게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오늘 가져온 거 있죠? 수건 가져오셨어요?
진짜 집수건이에요?
네.
순살 맛있다.
이런 거 원했어.
저 이것도 찐이에요. 진짜 쓰고 있는 거예요.
귀여워.
나 솔직히 이거 챙기면서 이거 가져가도 돼.
여기다가 사인하고 쓰고 싶은 멘트를 쓰면 돼요.
수건에 사인하게 될 줄이야.
그치, 나도 이거 처음 들었을 때 신기했어. 네.
매워. 레드 콤보.
택.
무. 자랑해줘.
짜자잔.
이거 먹어.
좋아. 아무 데나 걸어도 상관없어?
응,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해.
그 나는 쪼렙이니까 이 밑에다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야, 자신감 있게 위에다 해야지. 눈이 열심히 적고 있다.
됐다.
와르르츄택. 너무 재밌었어, 유.
제 밑에다 걸면 돼, 언니.
걸고 싶은데 걸어. 그래, 그래. 센터 좋아요. 우! 오늘 둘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끝이에요?
네.
오늘 너무 고생했어. 고생했어.